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이 저의 영상에 선플도 많이 달아주시고 질문도 몇 가지가 계속 반복되는 질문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질문에 답변을 해주고 선플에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제가 컴퓨터로 편집을 하는 게 아니라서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핸드폰으로 편집을 할 거라서 살짝 느리거나 이상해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질문을 여러분들이 댓글에 안 달아주셨어요. 계속 노래 제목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만 많아서 제가 질문을 만들어 왔습니다. <laughs> 주변 친구들이 도움을 준 관계로 일단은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오늘의 선플은 해가지고 선플을 올릴 거예요. 여러분들 저에 대한 질문 많이 해주시고요. 그러면 오늘은 Q&A 답변 영상을 먼저 올리고 후반부에 엑소 영상 하나 올리고 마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빠밤. <laughs> 자, 일단 첫 번째 질문은 엑소바라기님의 최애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유튜브에 제가 앨범에 있는 많은 영상이 다 변백현이라서 변백현 영상을 많이 올리잖아요. 그래서 저의 최애는 변백현입니다. 입덕한 날은 무슨 곡으로 입덕을 했냐면요. 처음에 늑대와 미녀로 데뷔를 했잖아요. 그때 바로 입덕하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 질문, 빠밤! <laughs> 제가 영상을 잘못 찍는 바람에 다시 찍게 되었어요. 질문. 자, 구독자가 166명인데 구독자 호칭은 정하셨나요? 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여러분들이 설명글을 못 보신 관계로 이렇게 질문 제가 만들었거든요. 제가 원하는 아직 구독자 호칭을 잘 못 정해서 제가 올린 영상의 설명글에다가 혹시 원하는 구독자 호칭 있냐고 물어본 영상이 있을 거예요. 일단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관계로, 자, 여러분들이 원하는 호칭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일 많이 나오고, 만약에 한 개씩밖에 안 나와도 제가 딱 봤을 때 오, 이거 괜찮다 라고 생각드는 걸로 여러분들의 호칭을 정하겠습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구독자 166명 정말 감사합니다. 세 번째 질문, 빠밤. 혹시 얼굴 공개하시고 영상을 올리실 건지 라는 질문이요. 일단은 얼굴 공개를 할 생각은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못생겨가지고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. 고민. 생각은 해봤으니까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. 올릴지 안 올릴지. 일단은 제가 얼굴 공개를 하고 영상을 언젠가는 올릴 거예요. 언젠가는. 친구랑 같이 놀이기구 타러 놀이공원에 막 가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볼 수 있도록 올릴 수도 있어요. 얼굴 공개 영상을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구독자가 늘어나야 합니다. 일단은 얼굴 공개할 생각은 있습니다, 여러분.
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? 네 번째 질문, 빠밤. 제일 많았던 질문인데요. 백현의 오빠야 오빠야 나오는 영상 노래 제목이 뭐예요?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거든요, 댓글에. 일단 노래 제목은 Tender Love입니다. Tender Love. 영어로 나오는데요. 여기 뜰 거예요. 그림자 알려주고 있어요. 여기 뜰 거예요, 아마도. 오케이? 자, 그러면 이제 질문은 다 끝났고요. 오늘의 선풀! 오늘의 선풀! 빠밤! 선풀 중에서 선풀 달아주신 분이 한 분이 계시는데요. 다 선풀을 달아주셔요. 당연히 악플은 없겠죠. 근데 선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 영상마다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이 있는데요. 그분이 맨날 엑소, 엑소엘 사랑합니다. 영상 잘 보고 가요. 만약에 변백현 영상 올리면 변백현 잘생겼어요. 그리고 제일 많았던 선풀은 We are one, 오래가자, 엑소 오래가자, 엑소, 엑소엘 오래가자, 행복하자 막 이런 거 엄청 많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걸 다 쓰지를 못해가지고 다음부터는 제가 사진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요. 마지막으로 엑소 영상 한번 보고 가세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우리 애기들.
<laughs> 채팅 올라온 거 진짜 귀엽다. 봐봐요. 저희 엑소 노래 당연히 많이 나왔어요, 사실. 맞죠?
우리 팬들 자야 돼.
우리 애기들은 저희와 놀고 싶대요.
애기들 잘 조심히 가. 애기들 안녕.
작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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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한 번 더. 야, 노래 잘하지. 노래할 때만 예쁜 척하고. 원래 예쁘지. 다 알지.